제가 우리 교회를 개척한 후에 아마 여러분 중에 몇 분은 아시지만 불과 몇 개월 만에 제가 한국으로 돌아가 2달을 지내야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때 저는 그 2달의 시간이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위하여 주신 시간으로 해석하면서 감사하게 받고 그 2달 동안 한국의 조국 교회 중에 성장하는 교회, 영적으로 살아있던 교회를 탐방하면서 그들 교회가 과연 핵심으로 추구하는 영적 가치가 무엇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들 교회를 보면서 우리 교회가 앞으로 추구해야 될 핵심 가치가 뭐냐, 핵심 비전은 무엇이어야 할까를 묻고 또 묻고 고민하고 또 고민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2달이 끝나기 바로 전주 말레이시아로 돌아오기 일주일 전에는 제가 청평에 있는 강남 금식기도원에 들어가 4박 5일 동안 기도를 작정하고 들어간 것입니다. 제가 그 18년 만에 다시 찾은 강남 금식기도원은 모든 것이 굉장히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기도원의 규모와 시설이 너무너무 많이 변했고요. 그리고 강사들이 다 변했습니다. 그리고 기도원을 찾는 사람들의 영성도 옛날 같지 않아 무엇인가 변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18년 전과 동일하게 전혀 변하지 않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새벽마다 제 코끝을 강하게 자극하는 더덕 냄새였습니다. 그 기도원이 위치하고 있는 청평의 화야산에 야생하는 더덕 냄새가 새벽이 되면 굉장히 진하게 제 코를 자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며칠 후 아침을 먹고 기도하기 위하여 혼자 산을 오르다가 저도 모르게 더덕 냄새를 따라간 것입니다. 여러분이 시골 출신은 아시지만 더덕은 1차적으로 냄새를 통하여 위치를 파악하고요. 2차적으로는 그 더덕의 잎사귀와 줄기를 보고 더덕을 찾아냅니다. 산 중턱에 제법 규모가 있는 더덕을 발견하고는 반가운 마음에 더덕을 정성스럽게 캤습니다. 진한 향기가 진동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내가 생명을 구하고자 기도하러 왔다가 생명을 죽이는 일에 시간을 낭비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그 더덕을 그 자리에 심고 그 자리에서 찬양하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점은, 핵심은 이겁니다. 진짜 더덕은 향기가 진동합니다. 그러나 요즘 밭에서 재배하는 재배 더덕은 냄새가 거의 없습니다. 향이 없는 거죠. 또 요즘 여러분 유전자 변이로 만들어지는 고추, 과거보다 크기가 몇 배 크고 모양이 기름져 보입니다. 그러나 고추가 맵지 않은 것입니다. 옛날 참기름은 한 방울을 떨어뜨려도 향기가 온 방 안에 진동했습니다. 그러나 요즘 참기름은 한 숟가락을 쏟아부어도 냄새가 잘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 먹는 생선, 새우, 이 양식한 것들은 훨씬 크고 먹음직해 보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먹어보면 고기의 질이 다릅니다. 고기의 질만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유전자를 변형해서 만들어진 것들, 인위적으로 어떤 약품이나 어떤 그 사료를 주어서 만들어진 것들은 결국 인체에 매우 해로운 것이 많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겉으로 보기에 크기도 크고 보기에도 좋지만 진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연산은 모양도 없고 크기도 작지만 중요한 것은 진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즘 자연산을 찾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세상은 먹는 먹거리부터 순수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진실성을 잃어버렸습니다. 가짜가 진짜보다 더 잘 만들어지고 더 아름답고 더 잘생기고 더 잘 팔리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런 경향과 이런 가치관이 지금 온 세상에 무섭게 판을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사람들은요, 정직하다, 순수하다 하는 그 순수의 가치에 크게 부여하지 않습니다. 얼마 전 갤럽에서 우리나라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정직하고 순수하게 살면 실패한다는 질문에 그렇다라고 대답한 청소년이 90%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순수함의 가치가 자꾸 사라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순수함과 진실함이 세상을 살아가는 긍정적 가치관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문제는 이런 경향과 이런 가치관이 무섭게도 우리 신앙 세계에 지금 무섭게 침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무서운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신앙에서 순수함과 진실함은 그 자체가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순수는 생명입니다. 여러분, 진실과 순수가 사라지면 그것은 가짜요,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 신앙을 공격할 때 순수함과 진실함을 공격합니다. 교회는 다니게 합니다. 그러나 정직과 진실과 순수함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속았습니다. 바로 그분들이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종교인들이었어요. 여러분, 그들은 외적으로 큰 소리나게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들의 종교의식은 화려했습니다. 그들의 구제와 금식과 기도는 세밀하고 정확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 종교의식에 내면의 순수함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토록 화려하고 풍성한 그들의 행위는 말 그대로 참 그들의 행위는 대단했지만 그들의 모든 종교 행위는 그 말 그대로 종교의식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들아 강력하게 책망했습니다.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신앙의 순수는 생명인 것입니다. 진실은 생명이에요.
여러분, 수년 전에 인터넷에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가 실렸죠. 어떤 사람이 죄를 지어 10년형을 언도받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감옥에서 너무 심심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기 앞에 보니까 개미 한 마리가 뻘뻘뻘 기어가는 거예요. 그 개미를 추시하다가 말도 되지 않는 기막힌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개미를 훈련시켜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미를 수년 동안 열심히 훈련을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개미가 훈련이 된 것입니다. 차렷하면 개미가 차렷 자세를 취하는 것입니다. 단 한 가지 기본 동작이지만 이 개미가 차렷 자세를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매우 흥분했습니다. 드디어 출옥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개미를 데리고 출옥을 했습니다. 가장 먼저 친한 친구에게 시범을 보였습니다. 이 친구가 차렷하니까 개미가 차렷 자세를 취하는 것입니다. 친구가 깜짝 놀랐습니다. 친구의 놀라는 모습을 보고 이 사람은 의기양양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식당 종업원을 불렀습니다. 식탁에 개미를 내려놓고 식당 종업원에게 이 개미를 자세히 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차렷하려고 하는데 이야기도 떨어지기 전에 종업원이 먼저 아이쿠 죄송합니다 하고는 개미를 손가락으로 꾹 눌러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도 많이 들어봤지만 웨이터의 만행이라는 재미있는 이야기죠. 그런데 어떤 조국의 아주 신실한 목사님이 이 예화를 가지고 설교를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차렷 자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기본 동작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군대에 가면 가장 기본되는 훈련이 제식훈련입니다. 근데 제식훈련의 기본 중에 기본이 차렷입니다. 차렷 자세가 안 나오면 다음 동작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차렷이 있어야 좌로 돌아 우로 돌아가 있고, 차렷이 있어야 뒤로 돌아가 가능합니다. 차렷이 있어야 앞으로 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차렷 자세를 수없이 반복하고 또 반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이 되고 가장 기본이 되는 영적 차렷 자세는 무엇일까요? 쉽게 말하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이 되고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구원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가장 기본적인 차렷 자세는 무엇일까요? 저는 기도원에서 하나님 앞에 수없이 묻고 또 수없이 물었습니다. 우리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가 무엇인가? 그것은 제가 매주일마다 한국교회 성장하는 교회, 영적으로 살아있던 교회들을 탐방하면서 제가 묻고 또 묻고 고민하고 또 고민하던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대답은 너무나 분명했습니다. 그것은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함이 구원받은 목적이요, 구원받은 자의 의무요, 교회가 추구해야 될 가장 핵심적인 가치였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6장 8장에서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애굽을 떠나야 할 이유, 가나안에 가서 민족 공동체를 이루어야 할 중요한 이유는 오직 하나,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결국 그것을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적용하면 우리가 유월절을 경험하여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기본이 된 교회, 영적으로 살아있는 조국 교회는 예배에 생명을 거는 가치를 둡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영적 기본 자세는 예배입니다. 정말 거듭난 사람은 영적 기본 자세가 확실합니다. 여러분, 기본 자세가 흔들리면 모든 것이 흔들립니다. 예배가 흔들리면 모든 것이 흔들립니다. 이 말을 뒤집으면 지금 예배가 흔들리고 있는 사람은 신앙의 기본 자세가 흔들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 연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본 동작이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외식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타락할 때 가장 먼저 예배가 타락합니다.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가 형식이 되고 예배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하도록 변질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옛날의 믿음의 선배들은 이 신앙의 기본인 예배를, 주일 성수를 생명처럼 지켰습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다가 많은 불이익을 당했습니다. 매를 맞았습니다. 물질의 손해를 보았습니다. 진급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죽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신앙의 기본인 예배를 지키려고 그렇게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현대 교인들은 숫자는 늘었지만 기본을 지키지 못하는 교인들이 점점 늘어납니다. 주일 하루 겨우 나오는데 예배에 지각을 하고 예배를 드리다가 조퇴를 합니다. 기본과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합니다. 신앙의 기본이 심각하게 왜곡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웨이트의 만행이란 개미 예화를 가지고 이 설교를 하던 그 조국교회에 성장하던 그 목사님이 이런 충격적인 설교를 하는 거예요. 사탄은 성도가 신앙에 실패하도록 우리의 신앙의 기본 동작 예배부터 짓눌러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성도들이 신앙의 기본 동작부터 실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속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목사님은 이렇게 무서운 선언을 합니다. 예배를 죽이는 것은 사탄의 만행입니다. 사탄의 만행에 속아 예배를 예배답게 드리지 않고 예배를 죽이는 일에 동참하는 것은 성도의 만행입니다. 그것은 예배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욕보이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의 영광을 짓눌러 버리는 것입니다. 라고 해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신앙의 기본은 예배의 순수성을 지키는 것입니다. 세상은 변해도 예배는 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요동치고 흔들려도 예배는 흔들릴 수 없는 것입니다. 예배는 성도에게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성도가 구원받은 가장 중요한 목적이고 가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가 에발산의 예배 제단을 쌓죠. 그런데 이 여호수아가 에발산의 예배를 단을 쌓는 중요한 배경적 이유가 있습니다. 그 앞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40년 광야 생활을 정리하고 이제 꿈에도 그리던 가나안 땅에 입성을 합니다. 저들은 가나안 땅에서 첫 전투인 여리고성 전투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적적으로 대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전투인 아이성 전투에서 그들은 형편없이 패배하고 맙니다. 아이성은 굉장히 적은 성이었습니다. 여리고성과 비교할 수 없는 적은 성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대패를 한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첫 전투 여리고에서 승리하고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졌습니다. 자기들의 힘으로 승리한 양 착각을 했습니다. 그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아간이라는 사람이 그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도둑질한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들이 아이성 전투에서 대패했습니다. 백성들은 패배 때문에 마음이 물같이 녹았고 지도자들은 가슴을 찢고 옷을 찢으면서 절규하며 하나님 앞에 왜 우리가 패배했는지 그 이유를 묻게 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정확하게 지적해 주셨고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들의 죄를 회개하고 아간을 처리하자 아이성 전투에서 다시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예배가 드려지게 되는 것이죠. 이 예배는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고 낙심한 그들, 기가 죽어버린 그들, 그리고 앞으로 걸어가야 할 가나안 여정을 두려워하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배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앞으로 이 가나안 여정에 승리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예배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은 광야 40년 동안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예배를 드리라는, 순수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예배에 크게 두 가지를 요구하세요. 하나는 에발산이라고 하는 제단, 에발산에 제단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제단을 쌓되 쇠를 대지 않은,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않은 순수한 자연석으로만 제단을 쌓으라는 거예요.
여기에 예배에 대한 중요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제 새롭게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예배를 명령하시면서 하나님이 굳이 에발산과 다듬지 않은 자연석으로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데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에발산에서 드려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를 설교하려고 합니다. 우리 신앙의 기본이요, 핵심 예배가 어떻게 드려져야 할지를 오늘 이 에발산의 예배를 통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첫째, 오늘 하나님의 의도는 예배의 순수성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에발산에 쌓은 제단은 철 연장으로 다듬지 않은 새 돌로 이렇게 자연석으로 만든 것이었어요. 인공적으로 가공하지 않은 자연 그대로 돌로 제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다듬지 않은 자연석 그대로 제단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분명한 교훈이 있어요. 여러분 알다시피 출애굽기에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후에 분명히 하나님이 그들에게 제사와 절기를 정해주시고 제단을 만들 때 어떤 치수를 정해주시고 규격을 정해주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예법을 따라 예배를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그대로 드리던 예배가 언제부턴가 예배가 변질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배를 안 드린 것이 아니에요. 예배가 변한 것입니다. 잡것이 섞이고 사람의 생각이 섞이고 자기들 마음대로 인위적으로 무엇인가를 더하거나 빼기 시작했습니다. 예배에 사람들의 의도가 들어간 것입니다. 사람들 생각으로 적당히 타협하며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순수하지 못한 예배, 사람 냄새가 나는 예배, 혼합된 예배, 사람에게 보이고 성정 마담만 밟는 형식적인 예배를 받지 아니하실 뿐 아니라 그 예배를 미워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서 자꾸 멀어지는 것입니까? 이렇게 오랫동안 성경을 배우고 제자훈련을 바쳤는데 왜 변화가 없는 것입니까? 왜 이렇게 오래 믿었는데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강력한 역사를 체험하지 못하고 오히려 시간의 연수가 많아질수록 왜 자꾸 실증이 나고 신앙생활과 예배가 부정적이 되고 우리 가슴과 입술에 이렇게 더럽혀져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진짜 예배에 실패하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순수성을 잃어버리고 자기 예배를 드리고 자기 예배를 마음이 부정적인 찌꺼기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 고집으로 예배를 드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차르트가 생활이 어려워서 개인 레슨을 하게 되었답니다. 근데 첫 번째 사람이 레슨을 받으러 왔는데 모차르트가 질문을 합니다. 음악을 얼마나 했습니까? 이 사람이 자랑스러운 듯이 저는 이미 수년을 음악을 했고 피아노는 체르니 40번까지 끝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모차르트는 정한 레슨비의 2배를 요구합니다. 두 번째 사람이 왔습니다. 그 사람은 완전 초보였습니다. 그러자 이 모차르트가 정한 레슨비의 50%만 받습니다. 그러자 첫 번째 사람이 발끈해서 이해할 수 없다고 부당하다고 항의했습니다. 그러자 모차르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가르치기가 힘이 든다. 이미 잘못되고 굳어진 음악의 찌꺼기를 걷어내기가 너무 힘들다. 그래서 2배의 수업료를 내야 된다. 당신을 비워야 진짜 음악이 시작된다라고 충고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 신앙의 가장 기본이요 핵심인 예배를 짓눌러 버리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교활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되 예배의 본질과 순수성을 왜곡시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되 사람의 생각을 섞는 것입니다. 예배의 혼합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속으면 예배는 드리기는 드리되 하나님이 받지 않는 헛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단은 교모하게 타협하여 변질시키는 예배. 저는 2014년도에 출애굽기 그 8장 말씀을 가지고 예배의 변질을 여러분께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 보면 출애굽기 8장에 보면요, 모세가 바로에게 요청하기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겠으니 우리를 광야로 보내달라고 요청합니다. 처음에 완강하게 거부하던 바로가 10가지 재앙의 타격을 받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첫째는 뭐예요? 우리 타협하자. 첫째는 멀리 가지 말고 광야 가지 말고 여기서 그냥 예배를 드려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애굽을 떠나지 말고 세상 끝 버리지 말고 그냥 세상 속에서 그냥 예배 드리면 어떠냐 하는 것이죠. 마음으로 믿으면 되지 굳이 장소를 구별하고 날짜를 구별하여 드릴 필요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순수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거짓 메시지입니다. 모세가 첫째 타협안을 거절하자 바로가 두 번째 타협안을 제시하죠. 그게 뭡니까? 너만 가라는 것입니다. 너의 여자들 자녀는 남겨두고 너희 남자만 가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너 혼자만 믿어라. 너희 가족들의 영혼은 신경 쓰지 마라. 너의 믿음만 지켜라. 이 예배의 본질과 순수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사단의 거짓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메시지도 모세가 거절하자 이제는 마지막으로 세 번째 타협안을 바로가 제시하죠. 그게 뭡니까? 물질은 놔두고 가라는 것입니다. 그래, 가족들 다가 예배 드려라.
광야로 가라. 그러나 양과 소와 물질은 놔두고 가라는 것입니다. 너희 몸만 가서 예배를 드리라. 물질은 놔두고 가서 예배를 드려라. 예배의 순수성을 변질시키는 사탄의 무서운 속임입니다. 예물 없는 예배는 예배가 아닌 것입니다. 모든 예배의 예물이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과 형편을 따라 예배를 드릴 수 없, 하나님의 정하신 예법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바로의 타협 안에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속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저희 교회를 처음 개척했을 때 교회 리더급에 있는 몇몇 분이 우리 교회 무명헌금이 성경적이니까 무명헌금을 드리지 않았고, 그래서 그분들의 의견을 따라 모든 헌금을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그분들은 무명으로 드리는 것이 성경적이고 개혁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건을 계기로 무명으로 드리는 그 오히려 자기 이름을 밝히는 기명이 성경적이라고 하는 성경학자의 견해를 받아들여 1년 만에 다시 무명을 기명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무명헌금에서 기명헌금으로 바뀌는 그 주간부터 헌금이 30% 이상 늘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그날 저는 얼마나 슬펐는지 모릅니다. 많은 교인들이 스스로를 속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무명이 성경적이라고 주장하면서 무명헌금 뒤로 숨은 것입니다. 11조는 구약적 개념의 헌금이기 때문에 신약시대는 11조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논리를 주장하면서 결국은 헌금을 하지 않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교모하게 우리의 예배를 짓눌러 버리는 사탄의 만왕에 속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만 드리라. 너 혼자만 믿어라. 예물은 놔두고 몸만 가라. 사탄의 타협 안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예배의 본질을 잃어버려서는, 예배의 내 마음의 정직함과 순수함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예배의 순수성을 희석하지 말아야 됩니다. 관습적이고 부정적이고 색안경을 쓴 찌꺼기를 벗어버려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배의 순수성을 회복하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에발산의 제단을 쌓으라 하신 정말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에발산은 저주받은 산입니다. 에발산은 숲이 없고 나무가 별로 없는 민둥산이고 황폐한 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에발산 건너편에는 그리심산이 있는데 그 산은 숲이 많은 축복된 산입니다. 누가 보아도 제단을 쌓으려면 그리심산에 세워야 옳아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주받은 산의 상징인 에발산의 제단을 쌓아라. 민둥산의 제단을 쌓아라. 그리고 그곳에서 피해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정말 중요한 예배의 본질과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예배하는 네가 에발산 같은 저주받아 마땅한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너는 그리심산이 아니다. 너는 영적으로 황폐한 민둥산이다. 너는 저주받을 죄인이다. 이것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주의 에발산이 죽지 않고 살 길이 있다. 제단을 세워라. 피를 뿌려라. 어린 양의 피를 뿌리고 제단을 붙들어라. 그러면 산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에발산에 제단을 세우고 피의 제사를 드리는 중요한 의미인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가장 중요한 의미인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중요하게 지켜야 할 예배의 순수성인 것입니다. 여러분, 52주 예배를 드릴 때마다 언제나 내가 에발산인 것을 인정하고 나가야 합니다. 에발산에 제단이 섰다는 것은 내가 죄인 된 것을 인정하고 죄인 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죄인 된 우리에게 오직 구원의 길은 에발산에 뿌려진 어린 양의 피를 붙드는 것입니다. 내가 아직도 쓸만하다고, 나는 그리심산이라고, 나는 잘 믿고 있다고 착각하고 나가면 죽은 예배입니다. 주님, 나는 에발산입니다. 나는 그리심산이라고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나는 영적으로 죽은 자입니다. 나는 민둥산입니다. 나는 황폐했습니다. 주님, 제게는 피의 제단이 필요합니다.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필요합니다. 내 안에 오직 예수님의 피의 제단이 세워져야 합니다. 이것이 예배입니다. 이것이 예배 때마다 나타나야 합니다. 그 에발산에 보혈이 흐르고 피의 제단이 세워질 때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자의 예배는 예배가 다를 것입니다. 예배에 참석하는 마음이 다르고 자세가 다르고 찬양이 다르고 기도가 다르고 말씀을 대하는 자세가 다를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다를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하는 모든 것의 목적과 초점이 예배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양육하는 궁극적 목적이 예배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살아서 호흡하는 진정한 의미가 예배입니다. 우리 인생의 최고 가치는 예배입니다. 여러분, 죽어도 포기할 수 없는 것이 예배고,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서도 드려지는 것이 예배입니다. 여러분은 평생 예배를 드려야 하는 사람들인데 지금 여러분의 예배는 괜찮습니까? 여러분의 예배는 기본기가 잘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의 예배는 순수하십니까? 여러분 예배 드림에 행복이 있습니까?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2016년도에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겸손하고 순수한 마음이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의 정직함과 순수함이 회복될 때 우리의 예배는 예배 시간이 당연히 지켜질 것이고, 여러분의 찬양은 영감이 넘칠 것이고 찬양은 사모하게 될 것이고, 말씀을 대할 때 여러분의 가슴의 떨림이 회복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드리는 예물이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눈에는 촉촉한 영적 습기가 살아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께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면서 여러분의 심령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기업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모든 기도의 제목 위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실제적인 증거가 구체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 부디 2016년도 많은 우리 소원이 있고 계획이지만 특별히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의 순수함이 회복되셔서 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반드시 경험하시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